귀순이냐 도피냐. JSA를 통해 귀순한 오청성 병사가 북한에서 사망 사건에 연루됐었다는 증언을 정부 당국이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먼저 신석호 부장.
예.
동아일보 보도 사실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오늘 동아일보가 아침에 두 번째 기사로 보도한 이 기사 때문에 지금 오전 내내 엄청난 논쟁들이 사이버 공간에서 그리고 점심 식사 자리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 다 아셨을 겁니다.
예. 예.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일단 팩트는 아주 간단합니다.
예.
가장 핵심적으로 병사가 왜 탈북했는가.
예.
사망 사건에 연루돼 있다. 그런데, 예, 그런데 바로 이 기사입니다.
신석호 부장 조금 좀 화면에 잘 좀 보이게 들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망 사건에 연루돼서 죽음을 무릅쓰고 남쪽으로 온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 정부가 파악했다는 거고요.
예.
그런데 그 사망 사건이 과연 어떤 사건이냐. 과실이냐, 아니면 의도적인, 고의적인 살인이냐, 아니면은 뭐 몇 명이 했느냐, 이런 것, 자세한 정황은 나오고 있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이현정 의원님, 물론 뭐 자세한 정황은 나오진 않고 있지만 사실 그간 오청성 병사가 자유를 찾아서 40여 발의 총판을 뚫고 귀순을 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살인사건에 연루됐다고 하니까 더 깜짝 놀라시는 것 같아요.
근데 현재로서는 뭐 정부 당국이 아직까지 이제 이 상황과 관련해서 일단 확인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는 큰 틀에서는 큰 변화는 없다고 봅니다. 결국 뭐 여러 이제 북한에서 직접 귀순 동기가 무엇이냐, 또 간접적인 동기가 무엇이냐 이렇게 따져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오청성 병사는 이제 자유를 위해서 우리나라에 찾아왔고 또 그 계기가 어떤 계기였느냐 이제 이거 중요한데, 문제는 이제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 어떤 정말 본인의 우리가 정말 용납할 수 없는 범죄를 저지르고 왔다 이렇게 뭐 이야기하면 뭐 문제가 되겠지만, 그렇지만 또 여러 가지 또 사고도 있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예.
본인이 지금 운전병 출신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다고 한다면 본인이 뭐 예를 들어 사고에 연루가 돼서 그것이 어떤 북한 내에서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처벌이 두렵고 또 그 이전에 평소에 어떤 선망해왔던 그런 남쪽으로의 어떤 그 기준이라 이런 걸 생각했더라면 뭐 큰 틀에서는 변함이 없겠지만, 그러나 이제 우리 정부 입장에서 보자면 구체적으로 귀순 동기가 무엇인지, 그렇게 이것이 나중에 또 미칠 수 있는 남북관계의 영향은 무엇인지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좀 더 예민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귀순 당시 오청성 병사에 대한 이국종 교수의 말부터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저하고는 이게 되게 가까워서 이제 농담도 하고 그런 사이인데도 아주 좋은 청년입니다. 그래서 세세한 거 가지고 그렇게 자잘하게 컴플레인하고 그런 스타일, 그 캐릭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캐릭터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귀순 과정에 대해서는 아팠다고 총 맞아서 너무. 선생님, 그 정보 같은 거는 정말 저희가 그 힘든 게 왜냐하면 그거는 저기 그 실정법하고 관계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환자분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그 영장을 가져오지 않으면 저희가 막 그렇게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한국에서 잘 살기 바라지. 그래서 한국에서의 얘기를 넌 앞으로 이거 해야 돼 저거 해야 돼 제가 그 얘기를 많이 했지 북한 얘기는 전혀 안 물어봤습니다. 자꾸 그쪽 생각이 조금이라도 나면은 환자한테 안 좋거든요.
북한에 대한 얘기는 안 물어봤다. 당시 이국종 교수의 말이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도피, 그러니까 살인사건에 연루돼서 남쪽으로 내려온 게 맞다면 이종우 실장님, 이거 범죄 처벌을 피하기 위한 저렇게 그 판문점에 난사를 뚫고 나온 것이 도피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아직은 뭐 가정입니다. 정부 당국에서 공식적으로 아직 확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사망사건과 연루되었다고 한다면 정부로서도 참 여러 가지 그 경우의 수를 지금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예.
이 귀순의 어떤 동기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앞으로의 어떤 전개, 오청성 씨의 삶에 대해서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신병에 대해서 그 고민을 해야 될 텐데, 이것과 관련해서는 사실 탈북자들 사이에서도 사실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쌓여온 어떤 이유도 있을 수 있지만 우발적인 어떤 이유도 충분히 가능하겠고, 그렇다면 어떤 과실에 의해서 그것이 처벌이 두려워서 그런 우발적인 어떤 행동을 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추측들을 또 탈북하신 분들 사이에서는 많이들 했거든요. 그런데 일단 동아일보 보도는 그 중에서 일부를 지금 확인한 셈이 됐습니다.
예.
예, 신석호 부장, 많은 분들이 사망 사건에 연루돼서 이제 귀순을 택했다면 도대체 북한에서 그 처벌 수위가 어느 정도길래 귀순까지 감행할까 이런 궁금증 가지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네. 예. 북한은 굉장히 법에 대해서 자의적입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법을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지만 이제 국제사회가 북한의 인권 문제를 제기하기 때문에 죄형 법정주의는 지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살인죄를 봤더니요, 5가지 정도로 저렇게 구체적으로 적용을 해놨습니다. 북한 형법이죠. 고의적으로 중살인, 고의적으로 경살인, 그 다음에 발작에 의한 살인죄, 그 다음에 정당방위를 초과한 살인죄, 그 다음에 과실에 의한 살인죄. 밑으로 갈수록 좀 낮아지는 거죠.
그렇네요.
그래서 저런 5가지 살인죄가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처벌이 7종이라 합니다. 먼저 사형이 있고요. 무기 노동교화형, 그 다음에 유기 노동교화형, 7종류의 이제 그 벌을 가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북한 법은 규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병사의 경우에는, 오병사의 경우에는 도대체 어떤 종류의 적용이 되는 것인지, 지금 저것이 뺑소니라고 하면 맨 마지막 5번째가 되겠죠. 과실에 의한, 우리도 과실치사죄가 있지 않습니까?
예.
과실에 의한 5번째라면 가장 경미한 경우인데, 만약에 어떤 원한관계라든지 고의적으로 계획된 살인에 가담됐다 그러면 굉장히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진실은 아직 저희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사실 자의적으로 윗사람들이 마음만 먹으면 살인이든 뭐든 살인죄든 뭐 사형죄든 뭐 할 수 있다는 말인데, 이종훈 실장님, 이게 북한에서 연대로 감시 통제가 아주 북한이 철저한 나라인데 그러면 어떤 사건을 살인사건에 연루된 직후에 바로 내려왔다라고 보는 게 가장 타당한 겁니까?
네. 네. 지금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운전을 하고 있잖아요. 운전을 하고 있는 20살 내외의 청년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나이가 어리죠. 그런데 말씀하셨듯이 이 사건이 뭐 며칠 전에 일어났는데 그것을 숨기고 그 며칠 후에 뭐 남한으로 저렇게 이 차를 몰고 왔다? 그건 가정하기가 힘들죠. 북한은 청년 동맹이든 무슨 동맹이든 5명 단위, 뭐 30명 단위의 어떤 이 단위가 있습니다.
그렇죠.
서로 서로를 감시하는 그런 그 세포 단위가 있는데 그 단위에서 분명히 이거 발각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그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거꾸로. 그러니까 그 당일날 어떤 사건에 연루됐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그 순간 예를 들어서 형벌을 받기 두려워서 그 즉시 귀순했을 가능성, 그 가능성이 큰 것이 바로 이 북한 사회의 어떤 특성이죠.
귀순 이후 저희 뉴스특급도 오청성 병사의 좀 좋은 면을 많이 부각했는데 저희도 제한된 정보에 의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청성 병사는 과연 어떤 인물인지 이국종 교수의 말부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그 법학개론 서적도 직접 주셨다고 했는데 앞으로 오청성 변호사가 어떤 사람으로 살기를 기원하십니까?
예. 예. 북한에 있을 때 지금 어릴 때부터 군생활하느라고 공부 많이 못했잖아요. 본인도 하고 싶고 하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공부도 많이 하고 앞으로 사회에 어떤 직업을 가지든지 사회에 기여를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정말 바랍니다. 예, 정말 감사하다고. 예, 주한미군한테도 감사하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그랬어요.
오청성 병사 좀 더 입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준비한 게 있습니다. 같이 보시죠. 물음표를 달았습니다. 두 얼굴의 오청성 정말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요. 살인 과실치사, 그 전에는 우리에게 이런 정보가 있었습니다.
예, 이현정 의원님 말씀처럼 사실 오청성 병사가 사망사건에 연루됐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아, 오청성 병사가 대한민국에서 법학도가 되고 싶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참 아이러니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아마 이제 본인의 어떤 과실이든 고의든 뭐 이건 아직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과실일 경우와 고의일 경우는 좀 다르겠죠. 뭐 고의 같으면 사실은 이제 우리 정부에서도 상당히 좀 다르게 처신을 할 것이고, 만약에 이제 과실에 의한 것이라면 좀 다른 측면이 있을 겁니다. 이제 그런 측면인데 문제는 이제 본인이 사실은 뭐 이런 사고를 우발적인 사고였다고 한다면 본인이 평소에 가졌던 꿈은 있었지 않겠습니까? 아마 그런 것들을 이제 한국에 넘어와서 그것에 대한 이제 법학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을 것이고,
그렇죠.
예.
또 아마 그런 꿈도 있을 겁니다. 특히 뭐 예를 들어 북한이라는 사회 속에서 뭐 살다 보면 그런 또 사고에 또 연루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이제 그것이 과연 정말 우리가 우리 사회가 용납할 수 없는 것인가 아닌가, 이 점이 이제 중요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제 오청성 병사의 저런 꿈 자체를 우리가 뭐 후원해 주는 것, 이런 것들도 저는 뭐 타당하다고 봅니다.
이해가 됐습니다. 준비한 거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합동신문 조사 때 나온 또 다른 사실관계 하나입니다. 뭐 이 얘기야 지금 얘기를 쭉 했고요.
오청성 병사가 기분파라는 얘기인데 그래서 진술 내용이 신석호 부장 좀 달라진다면서요?
그러니까 이제 건강이 좀 회복이 된 다음에 우리가 합동신문조가 들어가서 이제 여러 가지 물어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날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기분이 좋을 때는 뭔가를 얘기하다가 기분이 나쁠 때는 아무 말 하지 않다가 이런 변화가 있다라는 그런 것을 기분파라고 지금 이제 표현을 저희 기사는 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 사람이 그 원인이 무엇이든 죽음을 무릅쓰고 넘어오고요. 정말 죽을 뻔했잖아요.
그렇죠.
총알을 5발이나 맞고 정말 저 세상에 가까이 갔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회복하는 과정이 있는데 정신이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국종 교수가 태극기를 보여주는 이유는 이 사람이 지금 아직도 북한인지 한국인지를 헷갈려 한다는 거예요.
교수가
예.
그래서 네, 여기가 한국이다.
사선을 넘어왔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불안하다.
태극기를 보고 마음을 진정해라. 걸그룹 노래 틀어준다는 거예요. 이게 확성기를 통해지는 노래가 아니라 정말 나만의 라디오에서 나오는 우리가 틀어주는 노래다.
예.
이렇게 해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있는 그런 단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기분파라기보다는 저런 상태에 있는 사람은 그게 저 사람이든 다른 사람이든 정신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다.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이종호 실장님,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좀 짚어볼 문제긴 한데, 당초 알려지기로는 중령급 장교의 자제다 이렇게 알려졌는데 저희 동아일보 단독에 따르면 소장급 인사의 자제다.
네. 네.
그러니까 무려 별 2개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동아일보 보도는 그렇게 나왔죠. 근데 저도 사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좀 취재를 했는데, 지금 이 오청성 병사의 고향은 일부 알려진 대로는 개성이라는 설도 있고 평양이라는 설도 있는데, 좀 잘 아는 또 이 소식통 말에 의하면 평안도 정주 출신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정주 출신의 경무대, 그러니까 지방부대의 관할하는 부대장인데, 계급이 대좌 정도랍니다. 그러면 대좌라면 우리나라의 대령과 그러니까 별 하나, 준장에 해당되거든요. 그러니까 대령이라기보단 좀 이렇게 별 하나 정도의 그런 이 장성의 집안 아들이다. 그러니까 북한에서도 사실 지방 부대를 관할하는 정도면은 굉장히 높은 지위거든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기존에 알려졌던 계급보다는 높은 것이군요.
높은죠. 그러니까 별을 우리로 이해하려면 별을 달고 있는 건 맞다. 그러니까 별 하냐, 별 두 일이냐, 뭐 그런 어떤 지금 논란은 있지만 어쨌든 기존에 알려진 그 계급보다 훨씬 높은.
장성급이다.
그렇죠. 장성급인 건 뭐 여러 가지 어떤 설정이 맞는데, 그러면 굉장히 그래도 북한에서는 높은 그런 지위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예.
알겠습니다. 새로운 사실들이 쏟아지고 있고 오늘 동아일보 일면 보도가 파장이 좀 커서요. 취재진이 오늘 국방부 브리핑에서 여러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국방부의 답변부터 먼저 듣고 오시죠.
것처럼 합동조사와 관련돼서는 국방부에서 확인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지금 오청성 씨 경우에는 간 수치가 아직은 좀 높아서 병원에 입원 중이고요. 이번 주 중에 의료진이 상태를 봐가며 퇴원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고 만약 퇴원하게 된다면 북한 이탈주민보호센터로 이송될 예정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두 가지네요. 간 수치가 높아서 입원 중이고 퇴원하면 뭐 정상 절차대로 북한 이탈주민보호센터로 들어간다. 근데 오늘 고위 관계자는 이 보도에 대해서 확인된 사실, 전부 다가 사실은 아니다. 이 정도까지만 선을 그었습니다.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저희 동아일보가 일면에 기사를 실을 때는 많은 확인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어제도 그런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전체적인 방향은 맞는 보도고요. 그러나 그 보도 중에 디테일한 부분, 아주 세세한 부분은 다를 수가 물론 있겠죠.
예.
네, 그런 차원에서 지금 정부 관계자들도 확인을 해주는 것 같고요. 이 탈북자가 넘어오면요, 우리 정부에서 핵심적인 것은 두 가지입니다. 얼마나 고급 정보를 가지고 왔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가 왜 넘어왔는지입니다.
예.
왜? 당신은 왜 넘어왔습니까? 이건데 탈북자의 입장에서 보면요, 가장 말하기 어려운 것이 바로 왜 넘어왔는지.
예.
그 이유가 뭐든지 간에 사선을 넘어온 거거든요.
그렇죠.
죽을 수도 있는 길을 택하게 되기까지 얼마나 번민과 고통이 많았겠습니까? 심적인 고통이. 그것을 남한 당국자들에게 말하는 과정이 굉장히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진실의 편린들이 모아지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아하, 이해가 됐어요.
이현종 의원님, 이렇게 오청성 병사의 귀순 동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드러나면서 여론도 조금 갈라지는 모양새인 게 또 일각에서는 만약에 범죄자라면 우리 세금으로 고쳐주는 게 맞을까?
네.
뭐 이런 문제 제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뭐 범죄자가 뭐가 어쨌거나 우리나라에 온 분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온 사람을 쫓아낼 수는 없는 것이고 사실 우리 손으로 치료를 해줬어야죠.
그렇죠.
문제는 이제 그것이 어떤 범죄의 어떤 여러 가지 경중에 따라서 우리 내에서 사실 이제 북한과는 우리가 뭐 전혀 어떤 뭐 범죄 인도 조약이라든지 여러 이런 게 이제 안 잡혀 있고 또 이제 우리가 북한에 확인할 수도 없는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북한에다 야, 이런 사실이 있냐라고 확인할 경우에 북한에서는 예를 들어서 송환도 요구할 수 있는 문제고.
아, 그러니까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범죄를 저질렀으면 본국으로 송환하는 게 원래 정상적인데 이건 뭐 그런 게 아닙니다.
그렇죠. 원래 절차죠. 그렇죠. 이제 남북 간이라는 것은 뭐냐 특수한 관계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국가 간의 관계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일단 우리 품에 온 사람이도 우리가 보듬어 안는 것이고 또 누구든지 간에 우리가 치료를 해줬어야 됐죠. 그럼 뭐 북한에서 뭘 하든지 간에. 그리고 문제는 그 죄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대가는 본인이 이제 국내에 살면서 우리 당국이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 이 문제는 우리가 고민하는 것인지 이거는 북한과 우리가 고민할 문제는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물론 네티즌들께서는 아, 처음에 일단 너무 순수한 의도였다 이런 걸로 생각하다가 이제 조금 이런 나오니까 상당히 이제 좀 여러 가지 시각으로 볼 수는 있지만 그러나 어쨌거나 우리 쪽으로 온 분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쪽에 자유대한에 왔으면 우리가 일단 보호를 해야 되는 것이고 또 우리 쪽에서 그와 관련된 응분의 어떤 여러 가지 조치는 해야 될 것이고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어떤 여러 가지 북한과의 뭐 정책 문제나 만약에 또 북한에서 예를 들어 제가 볼 때는 뭐 심각한 문제가 있다면 북한에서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겁니다.
예.
이 문제를 가지고 북한이 충분히 정치 선전을 할 것이고 또 폄하를 할 것이고 행동을 해왔는데 지금까지 북한의 태도를 보면 사실 아직까지는 좀 그런 거 드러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당국의 조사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비정치적 범죄자, 만약에 범죄자가 맞다면 신석호 부장, 여론 얘기 하나 더 하면 비정치적 범죄자니까 우리가 품는 게 맞는 건지요.
네. 저는 거기서 정치 비정치를 글쎄 나눌 수 있을까 싶습니다.
예.
어쨌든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목숨을 걸고 넘어왔다는 것. 또 그것이 궁극적인 목적은 자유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게 큰 틀에서 보고 다만 세세한 것들이 지금 밝혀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사실관계를 잘 따라가는 그런 좀 차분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저 사실관계는 우리가 인지하고 있대. 범죄 사실에 연루될 수도 있다. 다만 귀순이냐 도피냐에 너무 무게를 두면 또 그것도 조금 곤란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런 논쟁은 좀 소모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뭐 이종건 실장님 어쨌든 이제 오청성 병사 몸이 완벽하게 회복이 되는 대로 북한 이탈 주민 보호센터로 이송이 돼서 뭐 계속해서 동기 여부에 대해서 확인을 할 텐데 이 사망 사건 연루 관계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확인 작업을 거치겠죠.
네, 그렇습니다. 정부 당국으로서는 사실은 지금 아까 북한의 어떤 그런 이 죄형 법정주의에 입거한 5가지 어떤 죄목을 북한이 갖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똑같이 우리도 이런 어떤 이 사망 사건이 어떤 데 해당되느냐, 진짜 고의적인 중범죄냐 아니면 과실이냐, 거기에 따라서 정부의 어떤 취할 행동 또는 앞으로 조치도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만약 고의적 중범죄다 그러면 아마도 북한 당국과 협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그런데 저는 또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게 북한에서 지금 이 오청성 병사에 대한 아무런 어떤 이야기도 하지 않는 이유가 사실은 그런 고의적 중범죄가 아니기 때문에 나 아니면 정치적인 어떤 이념적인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진짜 우발적인 과실이었다면 북한 당국으로서도 이 오청성 병사가 어떻게 증언하는지를 좀 지켜보는 그런 단계가 아니겠느냐 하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습니다.
예.
근데 왜 그러냐면 북한의 반응이 우리가 궁금한 이유가 저 태영공사 귀순했을 때 신석호 부장 저 실명 비난까지 하고 뭐 그건까지 서슴지 않았던 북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태영공사가 비단 사례가 아니죠.
예.
옛날에 황장엽 비서가 넘어왔을 때도 배신자여 갈 테면 가라 하는 그런 거를 노동신문에 실었습니다. 태영공사는 바로 작년이잖아요. 아, 재작년이잖아요. 그렇죠?
예.
재작년이니까 남조선으로 도주한 추악한 변절자, 온갖 거짓과 횡설수설, 몸값을 올리는 춤을 뭐 이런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강력하게 비난을 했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이종근 실장께서 잘 설명하셨어요.
예.
일단 이게 어떤 진술을 남한에서 하는지를 보고 북한이 대응하는 게 북한으로서는 맞는 수순이겠죠.
아하.
그래서 우리가 전망할 수 있는 것은 오늘 동아일보가 단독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아마 북한에 이미 동아일보에 난 것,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네티즌들이 또 토론하고 있는 것, 이 방송까지도 아마 평양에서 보고 있을 겁니다.
아, 오청성 병사를 비난하는 쪽과 품어주는 쪽, 그런 여론도 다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네, 여러 가지를 보고 어떻게 할지를 지금 논의를 하고 있을 거고요. 지금 마침 다음 주제이긴 합니다만 금강산에 우리 당국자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예.
그 당국자를 통해서 북한 측의 공식적인 첫 반응이나 요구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전망이 지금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이현정 의원님 지금 신석호 부장께서 뭐 북한에서 다 보고 있고 논의를 하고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많은 분들이 바로 그 점이에요. 이렇게 민감한 남북관계 시기에 왜 하필 오청성 병사의 귀순 동기 관련 기사가 나왔을까? 이런 지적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미묘한 시점이죠. 사실 이게 이제 우리 당국에서 뭐 일단 예를 들어서 알고 있는 사람은 당국밖에 없으니까 거기서 나왔다는 것은 아마 이 민감한 시점에 어떤 것을 좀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일단 북한은 지난번에 그 북한 식당 여직원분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 남북 협상 때 고위급 협상 때 그걸 이유로 들면서 송환을 요구를 하면서 이산가족 상봉을 만약에 하고 싶으면 그 사람들 송환해라. 이걸 조건으로 내걸었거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줄 수 없다라고 지금 입장인 것이고 만약 이제 오청성 병사 문제 같은 경우도 북한 당국이 정정당당하게 아 이거는 문제 우리의 범죄자다. 우리가 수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를 한다라면 뭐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요구를 하지 않는 것을 보면 사실 그거하고 그냥 좀 차원이 다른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제 그런 문제가 있고 또 이제 예를 들어서 이 문제가 자칫 남북 관계에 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에 이제 북한이 평창올림픽에 참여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다루지 않지만 만약에 이제 협상 자체가 잘 되지 않고 또 근거를 대고 나중에 트집을 잡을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일 때 만약에 오청성 병사 문제를 트집을 잡을 수 있는 하나의 요소로 사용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북한 당국이 제가 쭉 그동안 협상 과정을 보면 좋을 때는 다 묻어둡니다. 그렇지만 나쁠 때는 그동안 모든 문제를 하나씩 들춰내서 이걸 가지고 본인들의 명분을 삼는 것이거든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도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북한 당국이 만약에 오청성 병사가 우리가 주장한 대로 뭔가 고의적 살인이나 이런 어떤 중범죄가 있다라면 본인들이 아마 충분히 근거를 대고 아마 그에 주장을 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귀순이냐 도피냐, 이 오청성 병사가 북한에서 이 사망 사건에 연루됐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후폭풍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